아, 여러분 존경합니다. 저도 십 년 동안 여기에 빠지지 않고 나오려고 노력을 했는데, 에, 저는 어림도 없습니다. 여기 하루도 안 빠지고 나오시는 이계성 성도님, 그리고 웅천스님, 성우스님, 그리고 세계적인 이 사회자 손상대, 이분들을 위해서 큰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이 집회에 수없이 참여를 해봤지만은 지난 삼월 일일 이 집회는 이 대한민국을 바꾸는 어떤 서광을 비치는 그런 집회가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잠깐 역사를 짚어보면은 박정희 대통령께서 오일육을 성공한 것은 육사생도 팔백 명이 지지 퍼레이드를 했기 때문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이런 집회를 하고 대한민국을 지켜나갈 수 있는 것은 여기 있는 분들을 포함해서 애국 시민들이 주한미군 철수, 즉 한미연합사회체 반대 천만 서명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지난 삼월 일일 이 손상대 세계적인 엠씨가 말씀하신 대로 천만이 모여서 집회를 했다. 그리고 여기에 육사 출신이 천이백육십 명을 포함해서 해공군사관학교 삼백 명, 그리고 알오티 수천만, 이렇게 예비역 나라를 지켰던 사람들이 모인 거는 이게 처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우리나라가 제이 한국으로 탄생하는 하나의 서광을 비치는 것이 아닌가. 이럴 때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아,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제 강제노동, 위안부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일본과 깊은 관계를 맺으면서 우리 지투 국가로 발전시키는데 인기 없는 정책을 지금 하려고 하는데, 이것은 박정희 대통령께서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협정 맺은 거와 같은 격입니다. 만일에 박정희 대통령께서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협정을 맺지 않았다면 오늘날 우리가 발전을 못했을 겁니다. 이럴 때 우리 윤석열 대통령 힘내시라고 우리 만세 한번 부릅시다. 윤석열 대통령 만세! 만세! 만세!
저는 전광훈 목사님은 철인이라고 생각을 드립니다. 왜? 이 고달픈 시차가 베끼는 세계 일주를 하고 돌아오셔가지고 하루도 쉬지 않고 제주도로부터 또 하고, 그것뿐이 아닙니다. 삼일절 행사하고, 그리고 잠실 체육관에서 또 이박 삼일, 그리고 구일날은 또 롯데호텔에서 또 이 사월 구일날 부활절 대대적인 예배를 위한 행사, 그리고 월요일 십삼일부터는 오살리. 자, 이것은 말이죠. 제가 볼 때는 하나님이 내신 철인이 아니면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윤, 전, 전광훈 목사님 건강을 지켜주시고 더욱 애국하시도록 한번 만세 한번 불러. 전광훈 목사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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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리 손상대 에, 세계적인 엠씨도 말했지만은 저는 이 문재인 대통령이 탈원전 이거 하는 것이 올해 삼십 조의 적자가 난다고 그럽니다. 수출하는 거 말고 우리 국방비가 오십칠 조인데 이 문재인은 요거 하나만 따져봐도 국방비의 절반을 날려버렸다 이게요. 이 문재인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문재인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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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이재명은 까면 깔수록 나는 이런 사람은 처음 봤어요. 까면 깔수록 이게 범죄, 사범에다가 문재인으로 인해서 다섯 명이 지금 극한 선택을 했습니다. 이 문재인 그대로 놔두면 이게 얼마가 극한 선택을 할 수 있을지 뭐. 에? 어, 아, 아, 이, 이재명, 예, 잘못했습니다. 이재명. 이건 뭐, 이게 앞으로 그냥 놔두면 이게 얼마가 이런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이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어, 이재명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이재명, 이재명 구속하라! 이재명 구속하라! 구속하라! 이제 우리 만세 삼창 한번 부르고 내려갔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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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자유마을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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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안보 총연합 큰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보 총연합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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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